부천시 한의사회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더불어민주당 부천시 정 국회의원 국민비타민 서영석입니다. 먼저 부천시 한의사회 정기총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귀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김범석 회장님과 부천시 한의사회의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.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이천이십일 년 새해 인사를 드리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. 코로나십구로 우리 모두가 참 힘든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. 평범한 일상에 주는 소중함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지 되돌아보게 해주었습니다. 부천시 한의사회는 오랜 기간 동안 우리 부천 지역 보건 향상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. 회원분들이 자발적으로 시작한 봉사활동이 현재까지 복지관과 또 경로당은 물론 가정 방문 진료로 이어지고 있는데요. 다 여러분 덕분에 코로나십구에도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께서 댁에서 편안하게 진료를 받고 계십니다. 부천 시민의 건강과 안전에 든든한 힘이 되어주고 계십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 특별히 얼마 전 부천시에는 한방 난임 지원에 관한 조례가 제정되었습니다. 부천시가 난임으로 어려움을 겪는 부부 삼십 명을 대상으로 치료비를 지원하는 사업인데, 저출산 문제가 매우 심각한 요즘 우리 부천시에서 소중하고 귀한 첫걸음을 뗄 수 있게 되어 기쁘고 감사한 마음입니다. 저도 이십일 대 국회 보건복지위원으로서 한의학계의 여러 현안들에 관심을 갖고 제도적 개선을 통해 여러분이 더 나은 환경에서 더욱 다양한 사업을 펼칠 수 있도록 애쓰겠습니다. 또한 정부가 추진 중인 지역사회 통합돌봄에도 한의사회의 참여를 적극적으로 제안하여 다양한 의료 프로그램을 구성해 나가겠습니다. 우리 부천 지역 현안에 대해서도 꼼꼼히 챙기겠습니다. 원종 홍대선을 삼 기 대장 신도시까지 연장하는 사업이 국토부의 민자사업으로 접수되었습니다. 소사 대곡선도 차질 없이 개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부천시 한의사회 정기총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흰소를 상징하는 신축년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